안녕하세요. 저는 PUPA 메이크업 아티스트 박규리입니다. 인스타그램 이벤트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보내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선택한 질문은 눈썹 그리는 게 조금 힘들어요. 짝짝이가 계속돼요. 그래서 눈썹 그리는 꿀팁을 알려주세요 였는데요. 제가 오늘은 그 눈썹 그리는 거를 조금 쉽고 빠르게 그리고 짝짝이가 되지 않는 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제가 눈썹 그리는데 준비한 제품은 뿌빠의 하이 데피니션 아이브로우 펜슬입니다. 뚜껑을 여시면은 이렇게 오토 타입으로 되어 있는 고슬림 브로우 제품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촘촘한 브러쉬로 되어 있어서 눈썹 결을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정교하게 블렌딩을 할 수 있어요. 눈썹 그리실 때 제일 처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눈썹 결을 먼저 잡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걸로 꼭 눈썹 결을 한번 잡아주시고 나서 그리는 거를 추천을 많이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눈썹 앞머리 같은 경우는 약간 위로 올려주시고 뒤쪽에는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밑에는 살짝 이렇게 내려주셔서 일단 결을 먼저 맞춰주세요. 눈썹 앞머리보다는 조금은 나올 수 있도록 여기에다가 점을 한번 찍어줄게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큼의 굵기를 이렇게 한 번 더 설정을 해주시는데 굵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자신이 가지고 있는 눈썹 굵기가 가장 좋아요. 눈썹을 정리를 하시다가 윗부분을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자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윗부분보다는 아랫부분을 정리를 해주시는 게 이쪽 부분이 조금 더 시원하게 표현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 앞쪽과 위쪽에도 똑같이 맞춰줍니다. 눈썹 같은 경우에는 짝짝이가 되지 않으려면은 약간 눈썹 앞머리 쪽에 맞춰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정면으로 보셨을 때 눈동자가 끝나는 지점에 점을 찍어주고 마찬가지로 이 굵기를 따라서 점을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눈썹 끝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라인을 기점으로 해서 아이라인보다 조금만 더 길게 와주시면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많이 아시는 콧망울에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입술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찍어주셔도 괜찮아요. 반대쪽에도 똑같이 해주고요. 위쪽에도 똑같이 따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눈썹 밑선을 맞춰줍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높은 함량의 피그먼트가 들어가 있고 왁스 성분이 많이 안 들어가져 있어서 조금 더 정교하게 이렇게 눈썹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밑선을 이렇게 그려주시게 되시면은 거의 눈썹은 팔십 퍼센트가 완성이 돼요. 그 상태로 해서 윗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채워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표시를 해놨던 부분에 이 밑선과 여기 앞선에 약간 위치에 맞게끔 여기서부터 뒷선을 이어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거의 눈썹이 완성되거든요. 이 상태로 해서 저희 눈썹 앞머리는 위로 나져 있고요. 여기는 약간 밑으로 내려와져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 한 올 한 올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려주시게 되시면은 눈썹이 굉장히 진하게 될 거예요. 이때 뒷부분을 이용을 해서 앞부분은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 뒷부분은 살짝 힘을 빼서 내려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블렌딩 돼요. 이런 식으로 눈썹을 그려주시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게 가능해요. 반대쪽도 빠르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눈썹을 그리시고 나시면은 분명히 깨끗하게 표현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왁스 함유량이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파우더 타입으로 훨씬 더 정교하고 뭉치지 않게 그려진다는 게 장점인데, 일반적으로 만약에 사용을 했었을 때 브로우 제품을 썼는데 조금 뭉쳤다, 아니시면은 정교하게 깨끗하게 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질문인 최애 제품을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 제품은 제가 눈썹 그리면서 꼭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영상 추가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